안녕하세요. 요즘 ChatGPT가 사람들의 화제에 많이 오르락내리락 하는데요. ChatGPT를 이용해서 우리가 영어 논문 작성을 할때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를 오늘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atGPT는 우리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습득을 시켜서 단어와 단어 사이의 관계뿐만 아니라 문맥도 파악하도록 AI를 사용해서 딥러닝을 시킨 거죠. 그것을 이제 GPT라고 하는데 GPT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를 뜻하는 거고 지금 그게 버전 3번 그리고 4번까지 나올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ChatGPT라는 거는 그 GPT 기반으로 이게 우리가 문장을 주면 그 AI가 우리 문장에 반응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으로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채팅 형태로 우리가 대화를 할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선 우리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ChatGPT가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틀린 문장을 주더라도 이 ChatGPT는 문법적으로 맞는 문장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게 되있죠 그래서 영어를 아주 잘하는 네이티브 스피커랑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애매한 부분들을 이 ChatGPT를 사용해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우리가 어떤 영어 표현을 사람들이 사용하는지 안 사용하는지 알려고 하면 구글에 들어가서 사용하곤 했었죠. 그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Conducted experiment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지 안 사용하는 하면 양쪽에 따옴표를 붙여가지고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정확하게 이 형태로 이 순서대로 사용하는 경우에 대해서 검색을 해주죠. 그래서 이런 게 보면 이런 표현들이 자주 나오죠. 아 그러면 이런 표현들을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니까 이 표현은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할 을수가 있죠. ChatGPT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가 그냥 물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Can you check the grammar of the following sentence can you check the grammar of the following sentence? 하고 우리가 이렇게 물어보면 보면 얘가 이제 대답을 하는 거죠. 지금좀 시간이 걸리는데 보면 sure, please provide the sentence you'd like me to check. 네가 체크하고 싶은 센텐스를 달라라고 하고 심지어 이 채팅에 대한 제목을 자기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죠. check grammar sentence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체크하고 싶은 문장을 주면 얘가 이제 체크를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전에 이러한 문장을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어요 여기 보면 A uh, more recent study on the same molecular system with improved resolution has succeeded to observe expected property at high temperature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 보면 has succeeded to observe 이게 틀리는 건데 has succeeded in observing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얘가 얘를 맞춰내는지 한번 봅시다 이문장 우리가 이렇게 주면 얘가 어떻게 이고래물을고치는지 한번 봅시다 Yeah. 그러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답을 하네요. The sentence is grammatically correct. 그니까 이거 자체가 문법적으로 맞다. 그런데 it can be rephrased to make it clearer and smoother to read. 더 읽기에 명확하고 부드럽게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문장을 주네요. 여 보니까 A more recent study using the same molecular system but with improved resolution has succeeded in observing the expected property at high temperatures. 이렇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temperature에 s를 붙이고 이게 보면 succeeded in observing 이렇게 바꿨죠 이게 원래 문장은 succeeded to observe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요거를 요 in observing으로 올바르게 고쳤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hatgpt를 이용해서 자기가 문법이 확신이 들지가 않는다 그러면 그냥 그 문장을 이렇게 추면 돼요 자 이제 다른 문장 한번 볼까요 예전에 틀렸던 문장인데 Nonetheless, previous NMR studies were not suffered from the issue of a stochastic signal. 자, 여기 보면, suffer가 자동사인데이 수동태 형태로지 났죠? 이게 틀렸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주면, 이 t g 피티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거는 좀 생각을 하네요. 자, the sentence g r a m m a r i c l y incorrect. 이게 틀렸다고 말하네요. A corrected version could be, nonetheless, previous animal studies did not suffer from the issue of a stochastic signal. 자, 이게 자동사를 제대로 바꿨죠? 과거형이니까 did, 썼고, not은 did not. suffer from the issue of stochasticity. 자, 이렇게 우리가 틀린 문장을 줘도 chat GPT는 올바른 문장으로 바꿔주네요. 자, 이제 다른 문장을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예전에 이런 문장을 했었어요. 여 보면, A protein-based molecular switch is likely to retain the functional and structural characteristics of the building block proteins that comprise it. 자, 이게 뭐가 틀렸을까요? 그때 뭐가 틀렸다고 제가 말했냐면, Comprised 용법이 c o m p r i s e 가 오려면 주어가 전체가 돼야 되고, 뒤에가 그 전체를 이루는 구성요소들이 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보면 이 i t 뭐죠? it이 이 molecular s w i t 잖아요 이게 전체죠 그 그것을 이루는 게이 빌딩 블 l 프로틴 g b l o 죠 그럴 때는 이 comprise를 쓰면 안 되겠죠 그럼 그때는 어떤 단어를 써야 된다고 내가 말했었냐면 compose나 constitute라는 단어를 써야 된다고 말했었어요 그 여하튼 이 틀렸는데 문법은 틀렸다고 하기 좀 힘들지만 여하튼 이 말이 좀 이상해요 그럼 이거를 이제 채찍피트한테 주면 채찍피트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아마 문법은 맞다고 할것 같기는 한데, 네. This sentence grammar is correct, but can be rephrased to improve its clarity. 자, 이렇게 바꾸라고 하네요. A molecular switch made of proteins is likely to maintain the functional structural characteristics of individual proteins that make it up. 그것을 이루고 있는, 이거는 좀, 포멀하게 쓰기에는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여하튼 이 문장이, 원래 문장에 비해서는 더 맞죠. 그러면, 자, 이걸 한번 해볼까요? 내가 채찌 PT한테, Can you make Your sentence more more formal? 좀더 포멀하게 바꿀 수 있겠냐 이렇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그럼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네요. Sure, here is a more formal version of previous sentence. It is probable that the molecules which comprise the proteins will retain the functional and structural attributes inherent in the constituent building block proteins. 여기 보니까 뭐 constituent, inherent, attribute 이런 좀더 평소에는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을 더 많이 사용하네요. 그게 너무 포멀하다. 그러 다시 얘한테 Can you make it a bit less formal? 조금은 덜 포멀하게 만들 수 있겠니?라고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그러면 얘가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해 Molecular switch made of proteins is probably going to keep the same functional structural features as individual proteins is made of. 이렇게 너무 제가 볼 때는 너무 informal 하네요. 다시 Can you make it? 뭐? 사람한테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면 아마 화를 낼 텐데 챗 어, GPT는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음, 화를 내지 않네요. It is reasonable to assume that a molecular switch comprised of proteins retain the functional structural characteristics of building block proteins that constitute it. 아까 제가 처음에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준요 문장 예전에 했을 때이 c o m p r i s e 가 잘못했다 고 그랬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c o n s t i t u t e 로 바꿔야 된다고 했는데 c o n s t i t u t e 혹은 c o m p o s e 로 바꿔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 얘가 c 스 n s t 로 바꾼 걸알 수가 있죠. 제가 볼 때는 이게 제일 리 e a 블 하네요. 여기에 Going to, It's made of 이런, 이런 축약형이나 Going to 이런 표현은 그 논문에서 포멀하게 쓰기에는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문장들이 더 적절해 보입니다. 그래서 ChatGPT를 사용하면 예전 구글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우리의 문법 실수를 줄일 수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앞에서 제가 맨 처음에 Can you check the grammar of the following sentence? 이렇게 했었죠. 이걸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왜냐하면 맥락이 지금 최근에는 맥락이 Can you make it more formal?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제가 그냥 문장을 주면 얘가 포멀하게 바꾸려고 아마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물어봅니다. Can you check the grammar of the following sentence? 이렇게 물어봐요. 얘가 이제 Sure, please provide the sentence you would like me to check. 그럼 이제 다시 이제 문장을 주면 되는 거죠. 자, 이런 문장을 한번 줘볼게요. 자, 예전에 이런 문장을 했었어요. 이게 아마 이 문장으로 자기 실력을 확인해보자. 6편인가 했었는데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여기 그냥 딱 보면 별로 틀린 게 없을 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시제가 다르다. 시제가 이상하다. 굳이 여기는 will be로 하고 여기는 would be로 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 뭔가 일관성 있게 해야 되지 않겠냐. 네, 그렇게 제가 했었는데 자, 이 문장을 주면 얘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 문장을 주니까 어, g r a m m a r t i c o r r e c t 하다고 해요. 그런데 어, 좀더 클리어하고 로 스무드하게 바꾸려면 with a few modifications 좀 바꾸면 되겠다. 그래서 얘가 뭐라고 바꾸는지 한번 봅시다. 예, 이렇게 바꿨네요. 자, Based on spin coupling model. 이까지는 똑같고. Kim, Abraham predicted that the triplet pair state of the meta-linked isomer. 자, 이까지도 똑같죠. 자, 근데 여기 will be를 뭐로 바꿨죠? would be로 바꿨죠. 자, 이게 맞는 거죠. 이게 여기서 과거형 predicted이기 때문에 여기서 will be가 하는 게 아니라, CG일치에 의해서 will이 아니라 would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would be, unbound. 이게 with respect to 대신에 relative to. 이것도 괜찮죠. 자, The separated triplets, whereas 이 이하는 보니까 예, 완벽히 똑같네요. Where is? 이 안은 완벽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with respect to 대신에 relative to. 요거는, with respect to 그대로 놔둬도 상관없고, relative to로 놔둬도 상관없겠죠. 네, major change는 뭐냐면, we를 w o u d 로 정확하게 옳게 바꿨다는 겁니다. 자, 이거 하는 김에 예전에 이 문장으로 자기 실력을 확인해 보자라고 했던 시리즈를 쭉 한번 그때 사용했던 문장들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7편에 나왔던 문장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자, in the study so far, it has been succeeded in tracking the concentration of NO gas. 자, 여기 보면, 이 시, 뭔지, 아마도, 트래킹 하는 것에 성공했다고 하던데, 이걸 또 수동태로 사용했어요. 근데 이게 틀렸죠? 자, 이 틀린 문장을 주면 또 뭐라고 하는, 뭐 어떻게 고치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문법적으로는 괜찮다. 근데, 이제 뜻이 틀렸으니까, 자, 이렇게 바꿨네요. In previous studies, 그러니 in the studies so far, in the previous studies 로 바꿨어요. 이거는 괜찮죠? It has been successful 로 바꿨어요. It has been successful in tracking the concentration of a n i m e l uh, g a s so 자, 이렇게 바꿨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만족스럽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시 뭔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여기서. It has been successful to track 하면 맞, 맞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물어볼게요. Well, it seems your sentence is wrong. 자, 이렇게, 니 문장이 틀린 것 같다. 그러니까, 어, 사과를 하고, I apologize, my friend. Please let me know how I can assist you better. 그냥 이렇게 해버리네요. So, what is it in your sentence? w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What is it? Is it, 너의 sentence is i t 뭘 뜻하냐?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시이 이, 이 앞에 실험에서의 어떤 방법을 뜻한다. 그런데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 방법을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트래킹 하는데 성공했다고 말하고 싶다. I want to make it means. 그러니까 이시 나는 음, tracking, 여기서 보면 트래킹 어, the c o n c e n t 중에서 NOS를 말하고 싶은 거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I, I want to make it mean tracking the concentration of NO gas. Understood. 자, 이해했다. 그러면 여기 uh, revised 된 sentence가 있다. p r e v i o u s t u d i e s have successfully tracked concentration of NO gas. 이렇게 했네요. 자, 이거는 말이 되죠? 네. 이런 말이 되죠? <laughs> 예전에 했던 문장. 이 문장이 있었어요. The Tan et al. reported that upon excitation with the 250 nm, the cofacial benzene dimer undergoes the efficient process, whereas the excitation at 150 leads to the fast formation of a d a r state, which eventually, r e 이렇게 나가는데, 그때 이제 이게 뭐, 문법적으로 틀렸다기 보다는, 뭐를 지적했었냐면은, 여기 whereas로 나눠져 있는데, 밑에 이 문장의 주어는 excitation at 450nm인데, 이 앞에서의 주어는 the c o n f f r c i e n t benzene dimer. 굳이 이렇게 해서 독자들 헷갈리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냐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 문장을 주면, 이 chat GPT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 경우에는, 제가 원했던 대로 하진 않네요. 자, 여기서는, 코 o f a c i a 젠 다이버가 여전히 여기서 주어고, 여기서, 이게 여전히 주어네요. 그죠? 자, 여기서 바뀐 거를 찾아보면, 결국, 여기에 보면, 투원들2 5 0 n 터 뒤에, 여기에 점을 찍어준 거, 아, 컴마를 찍어준 거, 그리고, 여기에 where is를 while로 바꾼 거, 그게 단것 같아요. 그리고, 아, 그게 단은 아니고, 이게 더 h e 프 i s s i o n p r o c 그냥 f i s s i 그리고 인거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원했던 정도로, 요것과 요거의 주어를, 여기서는 어떤 객체로 하고, 여기서는 어떤 행동으로 한, 그거를 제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었는데 그것까지 바꾸지는 못하네요. 자, 이 문장으로 자기 실력 알아보자 8편에 나왔던 확실하게 틀린 문장 한번 넣어볼게요. 자, The isomer r e m a i n less stable and d o s not capable to exist as a bipath here. 자, 여기 이 부분이 완전히 틀렸죠. capable of existing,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여기 b동사도 빠졌고, 하여튼 완전히 틀린 문장 같아요. 자, 이 문장을 주면 얘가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아, incorrect하다고 말하네요. Corrected version은 Less, uh, remains less stable, is less stable, and therefore incapable of, 그러니까 not capable, incapable of existing as a by-product here. 그러니까 bypass를 by-product으로 바꿨네요. 근데 어, bypass를 by-product으로 하기는 싫거든요. 그러면 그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can you retain or keep bypass? 물어볼게요 bypass라는 말을 그대로 keep해라. 할수 있겠냐? 물어보니까 얘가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그러니까 bypass를 retain해서, the isomer remains less stable and does unable to exist as a bypass. 이 문장에서 이만큼은 그대로 똑같죠? 그죠? 똑같죠? the isomer remains 똑같죠? 근데 그 다음에 does not capable to exist, 이 말도 안 되는 표현을 얘는 does unable to exist as a bypass로 바꿨어요. 이거는 괜찮죠? 그래서 이 문장은 올바르게 고쳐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가 어네리스, 언더 언어리시스가 아니라 데이터가 언더 언어리시스 해야 된다. 라고 했었어요. 자, 여어튼 이렇게 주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음, 지금 이렇게 말하니까 지금 콤마가 있기 때문에 이거 완벽한 문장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네요. 그러면 그냥 이 부분만 따서 제가 다시 주면 될것 같아요. We are still under analysis of data. 이렇게 주면 이걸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봅시다. 챗피티가 아, 말하기로 괜찮다고 하네요. We are still under a n a l 다고 하네요. 제가 맞다고 생각했던 그문장 한번 게요 The data is still u n d l o w about t h data analysis? So, 자, 이, 이 문장은 데이터가 still b e i analyzed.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죠. 근데 위의 문장은 s p e 말하는 사람이 데이터를 계속 analyzing 하고 있다. 이것도 뭐 괜찮은 표현이죠. 그러니까 두개다 맞다는 거네요. 이챗찍피티가 말하기로. which one is better? 어떤 게더 낫냐? 물어봤어요. 그렇게 했더니 둘다 맞기 때문에 문맥에 맞춰서 알아서 써라. The choice between two may depend on specific context and tone you want to convey. 그러니까 컨텍스트나 문맥이나 톤 어조에 따라서 어떤 걸 선택할지는 달려 있다. If you want to emphasize the subject of sentence 주어를 강조하고 싶으면 you can use data still under analysis. 액션을 강조하고 싶으면 "We are still under analysis of the data"라고 하네요. 자, 그때 제가 이 문장보다는 이게 더 낫다고 했는데 ChatGPT는 두개다 괜찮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이런 문장, 이게 구형머가 틀렸다기보다는 좀 어색하다고 했었는데 자, 이 문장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그래 아, 어는 괜찮은데 이렇게 "positions were r e f e r r e to in the previous study" 이렇게 바꾸네요 음. 그러니까 또 우리가 원했던 만큼 바꿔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ChatGPT가 만능은 아니다라는 걸알 수가 있고, 자 이제 다른 문장을 한번 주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줘볼게요이 문장은 이게 어색하다고 했었고, the proposed experiment system is successfully constructed. 그러니까 experiment system이 c o n s t r u c t e d 됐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다고 했었고, the further research such as organic compound. 그러니까 organic compound가 s research라고 한것 자체가 또 이상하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제안했던 거는 이렇게 바꾸기를 제안했었어요. If the proposed apparatus, 그러니까 apparatus가 successfully constructed 되면 further research as characterization of organic compounds can be carried out. 이렇게 바, 바꾸자고 제가 제안을 했었고. 혹은 이렇게, a successful construction of the proposed apparatus will allow further research such as characterization of organic compounds. 이렇게 추각된, 좀더 compact한 form으로 바꾸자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원래의 잘못된 문장을 이렇게 주면 얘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바꿨네요 자 여기 보면 별로 안 바뀐 것 같지만 중요하게 바뀌었어요 여기는 원래는 experiment system이라고 했는데 experimental system으로 바꿨죠 이게 좀 낫죠 그죠 그래서 experimental system이 successfully constructed되면 forward research searches라고 했는데 forward research on으로 바꿨죠 그러니까 forward research on 하면 그래도 말이 되죠 can be constructed, conducted 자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더잘 바꿀 수 있겠냐 한번 물어볼게요 can you make it Even better. 더잘 바꿔봐라. 그랬더니 자, Successful construction of the proposed experimental system will enable further research on organic compounds. 자, 이렇게 문장을 바꿔주네요. 좋죠. 자 계속해서 자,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We fully understand why the review was hard to follow our statements regarding the data analysis. 자 여기에 문법은 아마 맞다고 할 텐데 말이 안 되는 게 reviewer was hard to follow가 아니죠. It was hard for the reviewer to follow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주면 얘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문법은 괜찮은데 조금 바꿔서 이렇게 하면 더스무드하고더 클리어할 것이다고 다 한번 봅시다. We fully understand the difficulty the reviewer faced in the following in following our statements regarding this. 이렇게 바꿨는데 이거는 말이 되죠. 우리의 데이터 시스에 대한 우리의 스테이트먼트를 따라오는 데 있어서 리뷰어가 a c e 한 직면한 그러한 티피컬트를 언드스탠드한다. 이게 원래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죠. 잘 바꿨네요. 자, great. Can you rephrase it? 이 자, can you rephrase it? 이거를더 다르게 말할 수 있겠니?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럼 뭐라고 하는지 봅시다. Sure, here is another version of the sentence. We comprehend the reviewers' struggle in comprehending our statements about the data analysis. 자, 이것도 이제 말이 되죠. 근데 여기 굳이 struggle이라는 말은 사용하니까. 좀 어색해요, 저한테는. 그래서, I don't like struggle, t h e s e n t e n c e 나는 struggle이라는 단어가 싫다. Can you provide an alternative version? 다른 거을줄수 있겠니? 됐어요. 자, 그러니까 얘가, of course, here is another alternative version that avoids we using struggles. We understand the reviewers' difficulty in understanding our statements regarding the analysis. 자, 이거는 말이 되죠. 우리의 statement을 이해하는 데있 i 서 difficulty를 우리는 이해한다. 괜찮죠? 자, 계속해서 예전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여기 보면, From the comparison, the ratio of diametric and monomeric form was determined to be 723. 자, 이게 뭐가 틀린다면, 여기 diametric form이랑 monomeric form이 랑 form이 두 개죠? 그럼 여기 복수형을 사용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게 틀렸다고 했어요. 자, 이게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근데, Grammatical Correct 하도고 하는데, 자, 이렇게 안 바꾸네요. c o m p a r s o i r e v e t l e ratio of 7 e 3 for the diametric and monomeric forms. 이렇게 바꿨네요. 자, 여기도 보면, 리프레즈를 확인했는데 여기 폼이 아니라 폼즈로 바꿨죠. c t g p t 가이 내가 제가 준 문장이 맞다고는 했지만 자기가 리프레즈할 때 여기에 폼 form 대신에 폼즈로 올바르게 꽂힌 걸알수 있죠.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전에 이런 문장 이 있었어요. "The r e s r c e conducted the i r a s experiment in synchrotron to reveal the charge migration in nitrobenzene." 이렇게 했는데 그때 제가 뭐가 틀렸다고 했냐면 은 synchrotron이 살수 있는데 왜 간섭 안 붙였냐? 간섭 붙여야 된다고 그랬고. 장소를 말하기 때문에 뭐 인도 괜찮겠지만 어떤 특별한 장소니까 L이라고 하는 게 나, 낫겠다고 했었고. 그다음에 이 실험이 어떤 특정한 실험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더 대신 어가 낫겠다고 했는데. 네, 여하튼 t g p t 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아, g r a m m a t i c a l correct 한, 하다고 하네요. 근데 더스무드 하고 클리어하게 만들려면 아, 이렇게 바꿨네요. c h a l l e use cyclotron based r i s experiments. 그러니까 experiment 대신에 복수형으로 바꿨네요. 그죠? to uncover Charge migration in nitro g e n e 이 문장은 완벽하죠. 어색하지도 않고. 근데 제가 한번 더해 볼게요. Can you rephrase it? 더 바꿔봐라. 에러를 Cho and colleagues로 바꿨네 Utilize a synchronous-based experiment. 자 여기서는 experiments 대신에 a experiment로 바꿨네요. 그렇죠? To uncover the movement of charges. Charge migration을 the movement of c h a r g e s 바꿨네요. 자 Can you make it? Can you shorten it? 좀더 짧게 만들 수 있겠니? 한번 물어볼까요? 자, 짧게 바꾸라고 했더니 n l o l t e n g is e 를 i s n e r s 바 thing s h e r s i n g is h e r t n e r i n e r i n g s t e x p s n h e r i n s a e s i n s t h 말 t the s y i n g h e r o t n g s a r s n s t a e s t s h a e i r n g s e i t n g h r t a t e i r t n s t h h e r i g s t a e r s t g h a e i r n g t e f i r h g a t i r n g that e f i r h n a e m r g e i n g t o f c r h a t i r n g e 를 i 냥 c h n a r n g a t e m i r g e r a t i o n g 로 바꿨네요. e i n a n g t a t t e i r t n h e r a e f r n g h a t e f i r t a r n g is t a t e f i r t a r e f i r a t h e r e s e a r c h e r s r c h e d a r c e d a l c c o e d s c h e r s a r c c h s e r c e s e a r s e r c s e e r e r e t e r c h e r s e r h e r e e a r e r e a c h e m i g r c a t i o e r s c h e n a r g e s i e s e c h e r e a t e r a c h e r s researchers, r e s c h a t g p t r s researchers, researchers, r e s 가지 r c h e r s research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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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 s 을 a r c h e r s r 문 s e a r c h e r s researchers, researchers, r e s e a 근데 챗 GPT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문장을 가져다줘도 거의 95% 이상의 확률로 문맥에 맞게 고쳐줄 확률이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챗 GPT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네이티브 스피커가 아닌 우리 입장에서는 이챗 GPT가 우리가 영어로 문장을 작성하는데 논문을 작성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